여러분, 화장실로 왔어요.
아빠!
왜?
나 이거 핸드폰 빌려주면 안 돼?
왜?
아, 나 유, 뭐 유튜브, 유튜브 좀 보려고.
유튜브?
응.
귀여워요?
유튜브?
아!
귀엽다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맨날
유튜브에서 뭐 보게?
아이, 그 뭐야, 요루가 잉여맨인가?
해드릴게요.
그 이상한 사람 그 재밌게 보길래 나도 뭔가 하고 한번 보게, 요루 보는 거.
뭐
잉여맨?
응.
이상한 사람 아니야? 그 닉네임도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여보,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거 분명, 분명 이상한 사람일 거야, 엄마. 그치?
응.
음, 분명 이상한 사람이라고?
응.
아니, 내가 뭐 그 사람 잠깐 유튜브 본 적이 있었는데, 아, 재밌던데, 봉수야.
응. 아주 더럽고 아주 잘 씻지도 않고 그런 사람일 거야.
아이, 그럼 얼, 얼굴도 못생겼을 거야, 그치,
그렇게 추악한,
맞아.
아들?
음, 그게 그렇게 추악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 아, 아,
응. 맞아, 나 이거 유튜브 보러, 보러 가져간다.
아, 야, 이상한 거 하면 안 돼. 아이, 그 잉여맨 유튜브 그게 도대체 뭐길래 애들이 이렇게 보려고 하는 걸까?
그러게요. 재미는 있나 보네.
음, 이름만 들어도 딱, 딱 보니까 재밌겠네.
그래, 얼굴도 재밌겠다. <laughs>
<laughs>
음, 요루야, 요루야, 요루야.
아, 왜? 나 잉여맨 유튜브 보고 있는데.
나, 나 아빠 핸드폰 가져와서 이걸로 잉여맨 유튜브 봐보려고. 네가 어떻게 왜 그렇게 재밌어 하는지.
아, 그래, 한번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싫어, 내가 이거 볼 거야.
아이씨.
음. 아이, 끄다. 야, 이 뭐야 이게. 요루루, 요루루 이게 뭐야 이거. 재미도 없고 이거.
아, 잼, 뭐, 뭐?
어? 이 모르는가 하는 이 여자 이거 뭐 하는 애야 이거. 완전 싸가지도 없고 이거 이거 나 내가 얘 같은 동생 있었으면 아주 그냥 확 그냥 머리를 그냥 다 부셔버렸다 이거. 모르루.
뭐라고?
그리고 잉여맨 뭔 거야.
완전 귀염귀염 하구만, 뭔 소리야!
그리고 잉여맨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못생겨가지고 아빠가 하는 것도 없고 아빠 역할이라는 사람이.
여보세요.
에이, 내가 이런 사람이 우리 아빠면 난 진작에 가출했어.
에, 못생겼으니까 아빠 역할하지.
에이, 음, 근데 여기 나오는 중에 봉수인가 뭔가 하는 친구는 그 좀 잘생기고 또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치?
아, 음. 왜요? 망고스틱이다.
아니야, 나 걔가 제일 싫어. 빡빡머리에 있다 멀쩡하잖아.
사와요.
음, 그게 다 매력이지, 매력. 남자는 매력이랬다고, 요리야.
네, 끊어요.
맞아, 잉여맨 유튜브 재밌어!
에이, 진짜 재밌네 이거. 이제 아, 음, 댓글이나 달아야겠다.
뭐, 뭐? 아, 달지 마!
아, 이거 아, 쓸 거야 이거.
아, 하지 말라고!
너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안 듣겠어 이거.
오빠가 뭔데 유튜브. 아, 욕하면 안 돼!
아이, 뭔데 이렇게 시끄러워.
왜 싸우고 그래?
안 돼, 이거 이거 할 거야,
아, 야,
아, 싫어, 하지 마,
이거 이거 할 거야,
야,
하지 마.
댓글 달 거야.
야, 요루하고 봄수, 야, 뭔데 그렇게 싸우는 거야? 뭔데, 뭔데, 뭔데?
아, 오빠가 유튜브에 악플 달잖아요.
유프, 유튜브에다가 악플 단다고?
아,
어?
아니, 악플이 아니라 이거 영상이 너무 재미없는데 어떻게 잉여맨이라는 사람
잉여맨이라는 사람이 영상이 그렇게 재미없어?
너무 핵노잼이야, 핵노잼.
핵노잼이라고?
이거는?
아,
야, 그래도 야, 그 사람이 얼마나 만든, 열심히 만든 영상인데 거기다, 어? 악플 쓰면 그 사람이 마음이 아프지 않을까? 어?
맞아.
열심히 열심히 만들면 뭐하나 재미가 없는데 얘 악플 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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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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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빠!
얘가 어디서 악플을 달라고? 악플은 나쁜 거야, 범죄라고, 범죄. 어?
에이, 악플이 악플이 무슨 범죄야 그런 게.
맞아, 범죄야, 범죄. 잡혀가, 잡혀가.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그거, 그걸 보고 상처받으면은 경찰, 경찰 아저씨 들어온다. 절대.
에이, 경찰이 경찰이 한가 한가 이런 거 잘 모르게.
맞아.
음, 어쨌든 악플 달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잉여맨 유튜브 얼마나 재밌는데요? 참. 간다.
에이, 잉여맨 유튜브 극혐.
재밌구나!
아, 여보.
아유, 왜요? 꼼지락대지 말고 빨리 잠이나 자지.
아이, 벌써 잠잘 시간이 된 게 믿기지 않아서 말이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이,
그 뭐야, 그 봄수가 아침에 말이야.
에? 응,
그 내 핸드폰으로 말이야. 어?
어.
그 유튜브에다가 악플을 달려고 하는 거야. 응.
유튜브에다가 악플을 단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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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을 달려고 하길래 내가 말렸지.
어.
응.
아니, 혼냈어야지.
그러게 말이야. 다음에 또 그런, 그런 모습 보이면 혼내켜야겠어.
아유, 그래요. 혼내줘야 돼.
음, 그러려고. 어쨌든 여보 잘 자라고.
여보도 잘 자요.
음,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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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아, 씨, 악몽 꿨어. 잉여맨 유튜브 보는 악몽 꿨어. 아, 잉여맨 유튜브 그 너무 재미없어. 나 내가 참을 수가 없네. 진짜 너무 행도잼이어가지고 안 되겠어. 내가 내가 댓글을 달고야 말겠어. 재미없다가. 에이씨, 아빠는 자고 있을 거니까 음, 그래서 컴퓨터로 달아야지. 잉여맨 유튜브 에이, 너무 재밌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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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아씨. 단 오 초만 들었을 뿐인데도 너무 목소리도 목소리도 더럽고 역겨워. 이놈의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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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다 썼다. 아씨. 아, 이제야 조금 마음이 편해지고 음, 잠이 잘 오겠네. 좋아서 이제 자야지. <laughs>
음,
아, 음, 뭐야.
제가 좀 노래 좀 못했죠?
음, 아, 뭔 소리야.
여보. 아, 이 시간에, 어휴, 왜 띵동 소리가 나는 거지?
아, 아우, 아유, 여보, 나가봐요.
음. 아,
아.
아이, 뭐야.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